자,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어, 너무 더워서. 아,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LIVE 오랜만에 켰네요. 음, 잠시만요. 똑바로 됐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잘 들리나요? 아, 안녕하세요. 네, 복장이 좀 불량한 건 양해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좀 외부 일정이 있어가지고, 네, 지금 비를 너무 맞아서 모자를 썼어요. 네. 네, 복장이 좀 불량한 거, 어, 양해를 바랍니다. 어, 무슨 얘기부터 할까요? <laughs> 일단은 대책이 나왔죠? 어, 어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드렸죠? 오늘 대책이 나올 것 같다고. 그리고, 음, 나왔네요. 그, 제가, 어, 뭐라 그럴까, 이게 지금 이 내용을 좀 더 면밀히 보고 내일 밤에 LIVE를 켤게요. 내일 밤 에스비에스 뉴스 끝나고 여덟 시 반, 네, LIVE 켤게요. 그 오늘 이 시간은 내일 LIVE, 정식 LIVE 예고이기도 하고요. 어, 아무튼 이번 대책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유튜브 여시면 뭐 많아요. 항상 그래왔듯이 저는 내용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일단은 좀 본질적인 내용을 오늘 좀 설명드리고, 어, 그러면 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냐, 이거는 내일 LIVE 때 말씀드릴게요. 어, 내일 LIVE 때. 어, 일단은 저는 이번 대책은 일종의, 어, 부동산 계엄령이다. 개헤엄? 어, 부동산 계엄이다. 부동산 계엄. 계엄인지 계엄인지 뭐. 이건 부동산 계엄령이죠. 네, 부동산 계엄령이고, 이거는 세 번째 쓰레기다. 어, 세 번째 쓰레기입니다. 쓰레기가 계속 쌓이고 있죠? 근데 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는데 이게 언제 치워질지 모르는 쓰레기다. 일단 그렇게 좀 <laughs> 평하고 싶고요. 느낀 점을 지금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저 다 못 봤어요. 근데 안 봐도 어, 하도 불안해 하시니까 제가 너무 늦게 오늘 뭐 유튜브 채널마다 다 오늘 대책에 대해서 설명했을 거 아닙니까? 너무 늦게 이렇게 라이브를 틀어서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느낀 그런 느낀 점만 좀 오늘 전달해 드리고, 뭐 자세한 내용들, 뭐 대응 전략, 투자 전략 어떻게 해야 되냐는 최대한 내일 라이브 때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어. 내일 좀 일찍 나와서 면밀하게 잘 볼게요. 일단 오늘은 좀 본질에 입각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이념 전쟁이다. 이거는 이념 전쟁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은 엄청난 이념 전쟁에 휩쓸렸어. 그 부동산의 기준 잡아서 선과 악으로 나누는 기준을 부동산으로 잡고 있다. 현 정부가, 아니, 민주당이, 뭐, 민주당은 이 세상의 선과 악을 그 잣대를 기준 부동산으로 잡고 있다. 뭐 이거를 인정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채널을 끄시면 돼요. 어, 보고 싶지 않으면. 아마 근데 그분들 끝까지 다 본다 이제 봐요. 어. 그런 분들 끝까지 봐요. 아무튼. 아무튼 선과 악을 지금 그런 기준을 잡아놨고 그 중심에 경계에 부동산이 있다. 그리고 그걸 계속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국민, 온 국민들에게 세뇌시키고 있다. 뭐 엄밀히 말하면은 서울부동산이죠. 서울부동산. 젊은 친구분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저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어, 왜냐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목소리도 안 나오네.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지금 이번 대책에 박수 보내는 사람들은 정말 정부가 이, 이 정책으로 여러분들 무주택 탈출을 구제해 줄 것 같습니까? 그렇게 믿습니까? 그리고 그냥 딱 떠오르는 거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깊숙한 내용은 내일 얘기합시다. 라이브는, 정식 라이브는 내일 여덟 시 반, 밤 여덟 시 반에 켤게요. 오늘은 좀 본질적인 내용들을 다룰게요. 정말 단순하고 어리석은 정책이죠. 네.
정말 단순하고 어리석은 거예요. 왜냐면 야, 집값 잡아야지. 아, 그쵸. 집값 잡아야지. 집값 잡아야죠. 어떻게 잡을 건데? 아니, 공급 곡선을 그려. 수요 곡선을 그려. 그걸 만나는 게 가격이잖아. 집값을 잡으려면 가격은 내려야 되잖아. 그러면 공급을 줄여, 공급을 늘려. 수요는 줄여. 그러면 가격이 내려가. 그렇지. 바로 그거지. 이 똥멍충이들. 그래서 발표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왜? 집값을 잡아야 되니까. 저희가 수요를 누르겠습니다. 억누르겠습니다. 수요를. 왜? 집값을 잡아야 되니까. 근데 수요를 그렇게 말살시켜버리면 공급을 누가 해요? 공급을 한다고? 아니, 수요가 없는데 공급을 한다고요? 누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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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할까? 누가? 왜? 그러니까 이거 자체만 보더라도 이들이 어떠한 지금 이게 이념과 시각을 갖고 있냐면은 시장을, 그러니까 부동산이든 뭐든 우리 이제 마켓을, 시장을 존중하기보다는 다스리면은 다스릴 수 있는 존재로 여기는 굉장히 그 잘못된 제왕주의적. 야, 정말 이거는 거의 조선시대야, 이제. 어? 제왕주의적 사상과 발상인 거지. 시장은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고 그 둘이 어떤 균형점을 맞추면 가격이 형성되고 이러한 살아 움직이는 이런 거에 인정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시킨 대로 따라주는 거지. 뭘 우리가 왕인데 뭘 시장에 뭘 뭐가 있어. 이러한 어떤 시장의 자유, 자유를 존중해 준다든지 어떤 그 보장해 준다든지, 그러니까 자유가 없어지는 거죠, 점점 이제. 음. 시장을 재단해 가는 것이죠. 가로, 세로, 어, 삐져나왔어, 천에. 이게 예쁘잖아. 그래서 예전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우리 그 예전에 그 학생들 스포츠 머리 하듯이 한강변 삼십오 층이 얼마나 딱 맞추면 얼마나 오화열이 맞아. 어디 뭐 중국군 행군합니까? <laughs> 행군해요? 어디 뭐 열병식 열렸어? 어, 거의 그런 수준인 거잖아요, 지금 이게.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온 언론과 이제 불인이도 알아. 공급이 없구나. 아, 이 공급이 넉넉히 돼야지만 집값이 안정되고 나도 내 집 마련 한번 해볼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것인데 공급이 없다라는 거 온 국민이 알고 있어. 저기 뭐 모르시는, 어, 청양에 계신 노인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이 부동산을 알든 모르든, 왜냐하면 뉴스에 쏟아지니까, 공급이 없다는 내용들이 쏟아지니까 그 정도 의식, 의식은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웃긴 건 말입니다. 수요가 넉넉하게 있거나 아니면 수요가 보이면 공급하지 말래도 공급해. 응? 그 꼴이 나가지고 지금 대구시장 보세요. 어? 이제는 공급을 제한시켜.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있으면 알아서 공급하고 공급이 넉넉히 되면 가격은 알아서 조정돼. 근데 이렇게 수요 공급이 살아 움직이는 것인데 이제 그것을 거의 인정해주지 않고 존중해주지 않고 다 알아서 정해주는. 이건 시장의 자유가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이 시장에서. 자유가 어딨어요? 자유 없어. 자유가, 자유가 어딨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수요를 옥죄인 상태에서 정말 여러분 많은 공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누가 안 한다니까. 근데 그 이 단순한 정책 모순을 눈치채지 못하고 박수 보내고 그거를 믿고 간절히 바란다는 그 현실이 정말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이걸 느꼈어요. 아, 정부가 눈치를 챘구나. 아, 정부가 눈치를 챘구나. 뭘? 여러분 뭘 눈치챈 것 같아요, 지금 정부가? 정부가 뭘 눈치챘거든요? 뭘 눈치챈 것 같아요? 한번 채팅창 한번 적어보세요. 뭘 눈치챘을까? 정부는. 정부가 눈치챈 건 뭘까요? 이때다 싶어서, 신금쪽님 이때다 싶어서. 그러니까 이때가 뭔데요? 신금숙님께, 신금쪽님께 물어볼게요. 이때다 싶어서라고 적었잖아요. 이때가 뭔데요? 지금 지금 이때, 그 이때를 한번 자세히 한번 엠에스님 더 자세히 열어봐요. 우리 부자병법 구독자분다운 용어가 있잖아요. 이때는 저는 정부가 뭘 눈치챘냐면은 고무줄 기차에서 중하급지가 움직이는 타이밍이라는 것을 눈치를 챘어요. 우리 뭐 댓글창에 보시면은 고무줄 기차 끝났다, 뭐 끊어졌나요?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는 시장을 그렇게 인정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시장은 살아있는 것이고 영원한 거예요. 저, 정부와 정책이 영원한 게 아니라 이 시장이 영원한 거라고요. 이 영원한 시장 속에서 잠시 주인처럼 보였던 그 많은 정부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케이? 음. 그 정부들의 그 정책들이 영원 무궁하게 영원, 영원하게 쓸 수 있는 정책들이 있었습니까? 계속 바뀌었지.
그래서 그 정책에 나는 대응한다고 얘기하지만은 스스로는 대응한답시고 판단하겠지만은 제가 볼 땐 다 휘둘리는 것인데, 그래서 좋은 결과 있었습니까? 본인 용어로는 대응, 제가 볼 때는 휘둘림. 정책에 그렇게 빠르게 어? 휘둘려서 좋은 결과 있었습니까? 아마 면밀한 통계를 봤을 때, 아, 이게 시작됐구나. 뭐가 시작됐다? 아, 이게 중하급지까지 이제 번지는구나. 고무줄기차에서 앞칸이 엄청나게 빼버렸고 중간칸이 이제 출발하면서 뒷칸까지 딸려, 딸려 들어가는 그 타이밍을 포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인 거예요. 음. 이건 뇌피셜인데 거의 맞을 겁니다. 어, 거의 맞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번에 묶인 곳들이 대부분 어, 이거 너무 과하게 묶은 거 아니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고무줄기차에서 중하급지가 딸려 들어가는 어, 그 타이밍. 그러면 중하급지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것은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밤, 아침 아닙니다. 여덟 시 삼십 분 LIVE 때 좀 더 그런 딥한 얘기들은 내일 나눕시다. 오늘은 가벼운, 어, 본질에 대한 얘기만 좀 하고, 어, 제가 좀 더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를 지금. 아, 잠을 자야 되는데 큰일 났네. 그리고 좀 이거는 대책 내용에 보니까 이런 얘기 써 있더라고요. 주택시장 불안은 서민 주거 안정을 위협하고 근로 의욕을 저하시키고 소비를 위축시키고 자원 분배를 왜곡시키는 등 경제 전반의 활력을 저해한다. 그러면 근로 의욕이 떨어지고 소비가 떨어지고 하는 이유들이 고가주택 소유자분들과 다주택자분들 때문이라는 건가요, 지금? 자원 분배가 안 되는 게, 아, 참, 회사에서 일하다가, 어, 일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저기 반포에 삼십 평대 수십억 갖고 있는 사람들과 집 삼 주택, 사 주택 한 채도 아닌 사, 오 주택자 주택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 때문이라는 것인가요? 주택 임대사업자분들은 정부가 하지 못하는 일을 자기 시간과 자기 돈 벌면서 대신 띄워준 사람 아닙니까? 러닝 파트너 아니에요? 어.
다 그분들 때문이라는 뉘앙스잖아요, 지금. 고가주택 소유자분들과 다주택자들 때문에 자원 분배 왜곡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면은 올 연말에 저희도 뭐 크면 크고 적으면 적은 거지만은 매년 연말마다 이 성금도 내고 뭐 이렇게 해왔는데 솔직히 올해는 좀 고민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이 경제를 떠, 경제라는 단어가 더 큰 단어인 사회적인 선순환 구조에서 하물며 저기 밀림에 있는 동물들도 서열이 있는데, 네? 고도화된 시스템이 접목된 이 사회를 살고 있는 이 인류에 심지어 국가도 서열이 있고 계층이 있는데 인간이 두, 한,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되는 순간부터 정치가 탄생했고 모든 게 다 만들어졌고 서열이 매겨졌는데, 어? 일 등과 이 등, 일 등과 꼴등 이런 두 명, 인간이 두 명 이상 만들어지는 순간부터 계급이 있어 왔는데 그 모든 책임이 사회가 잘 돌아가려면 선순환이 돼야 되는 것인데 지금은 얼마나 이게 지금 그 얼마나 악순환이냐면은, 야, 분배가 안 된다잖아. 그러면 이게 밑에 분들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을까? 응? 그리고 위에서 좀 밑에다 이렇게 줄 수 있는, 이게 좀 알아서 자발적으로 줄 수 있는, 이게 시장을 존중해 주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니까. 빼서 줘. 그럼 분배되잖아. <laughs> 진짜 단순하고 멍청하다니까. 음. 어. 이거는 F와 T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잘못된 이념과 사상을 갖고 오늘 거기 쫙 앞에 앉아가지고 기자 간담회에 막 열고 앉아있던데 그 내용을 제가 이제 어, 다 봤지. 봤죠. 그러니까 이제 오면서 다 봤지만 본인들은 자신들이 어벤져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내가 볼 때 어벙벙, <laughs> 어벙벙인데 이게 어벤져스가 아니라 어벙, 어벤져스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얘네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지금요. 음. 그러면서 또 갈라치기 하고 있잖아요. 모르시는 분들은 저 말을 믿는다니까. 아, 고가주택 소유자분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든 거구나. 내가 근로의욕이 없구나. 내가 소비가 위축되는구나. 세상의 자원 분배가 이렇게 왜곡되고 있구나. 그들이 소비를 해주지 않으면 돌아가지 않아. 음, 돌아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또 그 기자 간담회 때 인터뷰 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가 주택을 타겟으로 한 대출 규제를 규정하는 것이 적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가 주택을 타겟으로 해서 대출 규제를 하는 게 적정하다고 판단했다는 건데, 과연 여러분 채팅창을 한번 답을 써주세요. 지금 고가 주택 시장이 정말 극도의 거품인 상태고, 이 중저가에 비해서 말도 못할 거품이 붙어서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어. 그렇다면 일 번, 일 번을 쓰고, 아니다. 그러면 삼 번, 이 번은 모르겠다. 이건 고가주택은 거품이 미쳤다. 이거는 이제 터진다. 일 번. 그렇지 않다. 삼 번, 이 번은 모르겠다. 이 번은 모르겠다예요. 일 번, 삼 번, 이 번 있어. 일 번은 터진다. 삼 번은 아직은 그런 것까지는 아니야. 이 번은 난 모르겠어. 잠깐 채팅창 잠깐 볼게요. 홧김에 적지 마세요. 감정적으로 적지 마세요. <laughs> 감정적으로 적지는 마세요. 어. 아니 일 또는 이가 아니라 하나 선택을 하세요. 그냥. 어. 일 또는 이가 아니라 하나 선택을 하세요. 음. 모르면 모르는 거고 기면 긴 거지. 알겠는데 모르겠어는 뭐예요? <laughs> 네? 이거에 대한 답은 내일 LIVE 때 드리겠습니다. 내일 LIVE 때. 라이브는 내일 여덟 시 반, 아침 아니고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자료를 좀 더 내일 좀 일찍 나와서 어, 지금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걸 제가 좀 데이터화 시켜서 내일 좀 LIVE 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말로 떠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으니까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유혜원님 기다릴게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채팅이네요. <laughs> 엄청 부담스럽다. 그리고 뭐 전세 시장은 뭐 되나요? 뭐 등등 아무튼 시장에 대한 뭐 예측과 전망들은 내일 좀 볼게요. 그리고 내일 다 못 드리면은 이어서 또 뭐 이렇게 어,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음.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도 보셨겠죠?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 저는 나름대로 중요한 영상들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아유, 리카님, 돈이 녹아내린다. 예, 돈이 녹아내려서 이제 길바닥에 뭐 밟혀도 죽지도 않고, 아유, 더 돈 주실 바에는 내가 허리 한번 예, 굽히는 게 더 귀찮겠다 싶은 상황으로 가고 있죠. 어. 인플레이션 얘기를 계속적으로 해왔죠. 어. 음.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역병이 돌아 전쟁을 해대, 산업혁명은 시작돼, 이 시작, 이 시, 시작된 지 몇 년 지났지. 그 산업혁명이 이제 우리가 뭐 기야 아니야가 아니라 이제 완벽하게 이 세상에 흡수돼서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체감하는 순간은 그때는 늦어, 늦고, 그러니까 그것만 아시면 돼요. 우리가 인류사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뭐 이제 뭐 가고 있는데 역사의 길, 인류사예요. 대한민국 역사가 아니라 인류사의 길이 남을 어마무시한 이 세상의 변곡점에 우리가 지금 만나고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다. 어, 그 얘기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게요. 어, 항상 해왔던 말이지만 엄청난 상황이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상황. 근데 나는 예전하고 똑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다 추락할 겁니다. 왜? 정부가 그걸 원하잖아. 세상이 그걸 원하잖아. 그래야 통제와 통솔이 편리하거든요. 이번 집권은 거의 백 년지 대계를 쓰고 있지. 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이 부동산이라는 거에 지금 우리가 꽂혀가지고 지금은 내가 말했잖아. 항상 세상 사람들은 여기 보세요 하면 정말 거기 본다니까. 저기 보세요 하면 저기 보고 있다니까. 지금 부동산 보세요 하면 부동산 보고 있잖아요. 정말 봐야 될 게 뭘까? 아, 정말 할 얘기가 너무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게 정식 LIVE도 아니고 예고편이다 보니까. 음. <clears throat> 김영경님, 초초초 양극화 시대. 저런 단어로도 이제 표현이 안 돼. 와이라노님, 크크, 투기꾼들 부들부들 재밌네. 본인 가정이나 잘 지키세요. 어. 집은 있으셔? 정말로 내가 비꼬는 게 아니라 본인에게 여쭤보는 거예요. 살 길을 찾고 말 것도 없어. 네? 길이 계속 올 것 같습니까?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올 것 같습니까? 그 옛날 얘기지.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올 것 같아. 정말 그 말 믿습니까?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마지막 기회인데 거의, 그치? 어. 잘하면 거의 끝났어. 응. 어이구, 정말 딱하다.
본인이나 잘하셔요, 본인이나. 여기는 지금 부자병법 유튜브 보시는 우리 찐 구독자분들 중에는 이미 이십, 삼십 년 준비 세팅 끝내신 분들이 많으셔요. 어. 근데 지금 뭐 뉴비든 뭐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아니면 오랫동안 봤지만 아무 결정 못 하신 분들 누가 누굴 걱정하고 있어. <laughs> 정말. 아휴. 아휴. 됐고 내일 LIVE 때 뵙겠습니다. 박병찬이었습니다. 끌게요. 주무세요.